아직 해본 적은 없지만 채찍질, 목줄, 수갑 이런 것들 요구하고요.
너무 당황스럽지 않겠어요?
그래, 내가 핥을게. <laughs> 그래서 괜찮다.
진짜? 생쇼TV.
성향 차이.
아, 벌써 뭔지 알 것 같아.
저는 남자친구와 뜨겁게 연애 중인 20대 여성입니다. 저는 남자친구의 남다른 성향 때문에 고민인데요. 남자친구와 저는 워낙 서로 성욕이 많다 보니까 이거 해보자 저거 해보자 터놓고 얘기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하다 보니 남자친구가 요구하는 수위가 점점점 높아지는 거죠. 아직 해본 적은 없지만 채찍질, 목줄, 수갑 이런 것들 요구하고요. 심지어 얼마 전에는 항문을 핥아도 되겠냐는 말을 해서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laughs> 야,
이런 게 말로만 듣던 SM인가요? 평소엔 강압적인 행동이라든가 폭력을 행사하는 부분은 일절 없이 대부분 제가 하자는 대로 하는 사람인데 잠자리에서만 유독 이렇게 행동해서 더욱 당황스럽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20대 중반이잖아요, 그죠?
네, 그냥 20대.
이건 철저한 야동의 폐해입니다. 그냥 그렇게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그쪽에만 그렇게 온순하던 사람이 예를 들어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야동을 처음엔 그런 걸로 시작하니까 아, 섹스 이퀄 이런 거구나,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뭐 이런 인식 때문에 계속 그쪽으로 좀 더
그 앞에 뭐 만났던 여자분들이 이런 성향이 있었던 사람이라던가.
그렇지. 그래, 그럴 수 있지, 충분히.
근데 이런 건 안 맞으면 진짜 답 없지 않아요?
그런데 이 남자분이 막 그냥 강압적으로 이걸 하는 게 아니고 보세요. 심지어 얼마 전에는 항문을 핥아도 되겠냐면서 친절하게 물어봤어요.
친절하게.
그리고 평소에도 이거 해보자 저거 해보자 터놓고 얘기하는 일이 많다. 그러면 음식으로 따지면 우리 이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 하다가 갑자기 뭐 보신탕 먹자 이거 얘기했다고 충격받는 거랑 비슷하잖아요. 서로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고 저런 얘기 나올 수도 있는데.
아, 근데 싫은 건 싫다고 확실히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해야죠.
여자친구가 이렇게 핥아도 되겠니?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그러면 너무 당황스럽지 않겠어요?
내가 핥을게. <laughs> 그래서 괜찮다.
진짜?
아니, 뭔 진짜.
내가 핥을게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아니, 농담. 아니, 내가 그쪽을 간다는 게 아니고 내가 내 거 안 핥아도 되니까 내가 핥을게.
자기 걸 자기가.
그러니까 그렇게 하더라 안 한다고. <laughs>
이게 뭐야? 자, 이거는 아직까지는 그 남자친구가 무조건 이거 해야 된다라고 아니니까 충분히 대화에서
그래, 강압적인 거 아니니까.
응.
자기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니다. 자기 선을 확실히.
나는 이런 거 이상은 진짜 못하겠어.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면 솔직히 미치지 않고서야 억지로 시키진 않겠죠.
뭐 좀 호기심이 있다 하면은 뭐 같이 응해줘도 되겠지만은 정말 싫다 그러면 분명히 얘기하죠.
아, 안 돼. 근데 빠꾸는 없어요. 무조건 앞으로 전진만 있을 뿐.
그렇죠. 차도 점점 CC가 높아지는 것처럼.
안 돼, 안 돼. 그럼요.
그러면 처음에 채찍이 좀 그러면 뭐 먼지 털개나 이런 걸로 좀 약한 걸로 좀 <laughs> 해보는 것도 괜찮고.
총채.
일단 싫은 걸 확실히 얘기하고 뭐 완강히 싫다고 하면 안 할 거예요. 근데도 만약에 억지로 시키면은 그거는 진짜 뭐 안 맞는 거니까 그거는 못 만나는 거지.
기분 나쁘게 말고 이렇게 이거 그냥 거기 야동에서나 이렇게 하지 이건 아니라고. 그리고 이건 진짜 아니다.
근데 야, 아니야. 내가 해봤는데 좋아 이러면서 그러면.
얼마 전에 뭐 친구랑 술자리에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친구는 또 우리랑 또 성향이 다른 게 이 관계를 하게 될 때 깨끗하게 서로 몸과 마음을 정갈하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 이 친구는 땀 냄새가 나든 뭐가 하든 그것도 그 사람 몸의 일부고 한데 그거 뭐 냄새 난다고 싫고 더럽다고 싫고 그러면 그게 사랑이냐? 그런 또 주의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생각이 같지는 않다는 거죠.
그치, 그치.
네.
어차피 뭐 사랑 혼자 하는 거 아니니까 내 파트너와 여자친구 남자친구와 충분한 상의, 타협, 또 협력을 통해서 더 나은 어떤 그런 관계를 조금 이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남자친구하고 평소에 이거 해보자 저거 해보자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하기 싫은 거, 곤란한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서로 얘기한 시간을 좀 가진다면 이런 문제는 좀 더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결.
이건 뭐 얘기 못.